그러면 나도 해볼까?
<laughs> 뭐 여기? 와, 방글방글 동물똥이에요. 너무 이쁘다. 방울똥 똑 떼서 하린이 입에 탁 넣으면 진짜 잘 마시는데. 엄마, 똥 마려워요, 똥. 똥 마려워요. 엄마가 배 문질러 줄까? 이렇게 살살. 아이, 괜찮아요. 나 혼자 할게요. 예쁜 똥 나와라. 샤. 끙. 끙. 웽? 잠시만. 이렇게. 우리, 와, 고구마 똥이래. 고구마 똥? 하린이도 잘하는데. 우리 미니 대단한데? 하린이도 대단하지? 따봉! 커다란 고구마 똥이래요. 엄마, 엄마, 내일은 무슨 똥일까? 찐빵똥? 하린이 뭐 먹었지 오늘?
찐빵.
딸기?
딸기.
딸기 먹었으니까 딸기똥 쌀려나? 아니면 바나나 먹었어?